네, 단발 잘 어울려? 머리 잘랐어.
코스빵발님 별풍선 5개 고마워요. 개쩌네.
생각보다 어려 보인다고? 단발하니까? 어? 여름이라서 단발했지. 그래? 나 머리 단발하니까 좀 더 나이 많아 보이는 것 같은데.
어른처럼 꾸민 중딩 같다.
중딩은 에바다. 동화가는 얼음이야. 어허! 어때? 단발 잘 어울려? 머리 잘랐어. 어때요? 여름이라서 단발했어요. 시원하네. <laughs> 목이 허전해. 중학교 때 이후로 이런 감정, 이런 느낌 오랜만이다. 단발이 더 잘 어울린다고? 아니요, 그건 긴 머리가 낫긴 한데. 아, 너무 어색하다. 잘랐지. 앞머리도 방송 키기 전에 호다닥 다시 잘랐어. 단발하니까 얼굴이 작아 보인다고? 그래? 그런가? 근데 긴 머리가 더 나은 것 같은데? 긴 머리가 좀 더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엄청 긴 머리가 좀 더 나은 것 같은데. 그리고 단발은 약간 그거잖아. 계속 이만큼 잘라야 되잖아요.
아, 가짜네.
아니야. 가발 진짜야. 아니, 그 뭐지? 아, 근데 내가 가발 많이 안 써봐서 너무 어색해. 곰탕! 잘 먹겠습니다. 나주곰탕. 곰이요? 근데 곰탕이 왜 곰탕인지 모르겠다. 난 이거 예전에 엄청 어릴 때는 진짜 곰인 줄 알았는데.
그 고기 곰고기야.
<laughs> 알송이님 고맙습니다. 머리 자연스럽지? 근데 내가 가발을 잘 못 써서 좀 더 잘 쓰면 좀 더 괜찮을 것 같아.
단발한 이유? 아, 나 사실 남자친구한테 차여가지고 너무 슬퍼서 단발했어. 헤어지니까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